구월 십이일 통독 큐티는 역대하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협력을 통해 세워지는 성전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일꾼들과 또 감독자를 뽑고 또한 후람에게 사절을 보내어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료 등을 요청합니다. 재주 있는 일꾼들과 성전 재료가 될 각종 나무들을 보내줄 것을 부탁합니다. 또한 솔로몬은 후람에게 자신이 건축하는 성전은 모든 신보다 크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오직 예배하기 위한 것임을 밝힙니다. 후람은 솔로몬의 요청을 받아들여 건축 기술자와 또 재목들을 보내주어 성전 건축에 좋은 협력자가 되는 장입니다. 역대하 이 장의 핵심 구절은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고 안식일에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라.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주제는 교회의 가치입니다. 솔로몬은 두로왕 후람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웅장하게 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무리 큰 성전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아무리 웅장하게 지은 건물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머물 수 없을 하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건물의 그 크기나 화려함에 의해 그 가치가 결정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러한 조건에 의해서 그 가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시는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교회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질 것입니다. 우리 구세군 보은교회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귀한 우리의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온 이웃에게 나누어 실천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오 분 동안 묵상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일은 시편 백사십 편에서 백사십이 편까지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